일하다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이제 오리고기를, 아니야 뭐죠?
다 까먹었어.
기러기.
기러기 고기를 많이 먹고요. 지금 이제 이거 칼국수, 칼국수를 지금 먹고 있는 중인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왜, 왜 기러기 고기를 하게 되신 계기를 일단 사장님을 통해서 들어볼게, 들어볼게요. 사장님, 이 순옥님이 오십견이 왔었나요?
예. 예, 오십견이 와갖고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병원에 가도 나서지도 못하고 물리치료해도 되질 안 하고 몇 년을 고생하다가 안 돼가 결국 이제 어, 어, 그래 오리를 먹고 이래 해도 그게 별로 호흡이 없어서 기러기를 이제 내 손으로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제탄기를 공급해가 이 기러기를 네 발이 엮고 삼백 초 엮고 이 십전 대보탕
누가 저기 오리 엑기스를 하나 주더만 몇 개 주시.
네.
음, 열두 가지 되는 거 엮고 이래가지고 이십사 시간을 봐서 재탕기다 넘기가 먹고 이래 그거를 한 팔 개월 정도 먹고 나더만 그 후로부터는 아직까지 십 년이 넘어도 십오 년 넘었네. 넘어도 아니고 어깨 아프다 하는 거는 전혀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
와우, 브라보.
우리가 이천삼 년도에
예. 그랬어요. 와, 그래서 시작하셨구나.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제 공부했다고 그랬죠? 여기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이게 기러기 효능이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시킨다. 그리고 또 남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정력을 증가시킨다. 중풍의 치료와 예방도 되고요. 일반 성인병에는 다 좋대요. 그리고 두뇌 활동을 좋게 하고요. 치매를 예방한대요. 몰랐어요, 저 이거. 여성들 다이어트에 너무 좋대요. 왜 그러냐면 내가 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기름기가 없어요.
예.
그리고요, 기억력이 그렇게 좋대요. 집중력이 떨어지시는 분들, 저 같은 사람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왜 동맥경화, 그 다음에 간염 이런 데 좋대요. 지방간을 억제시킨대요. 이게 폐를 맑게 해준다는데요. 폐?
예.
여러분 아셨어요? 모르셨죠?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나는 이래 이야기하면 그렇다 그렇더라 하는 건 아는데 나는 말하려면 다 잊어버리고는.
아, 기침에 그렇게 기침을 가라앉힌대요.
<laughs> 예.
어, 저는 이게, 이게 기침에 좋은지는 몰랐거든요. 아, 저 공부하면서 이번에 아, 진짜 많은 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그 왜 가슴이 통증이 오고 호흡곤란이 오는 것 중에서 뭐냐면 희귀병인데 비대성 심근경증인가 뭐가 있대요. 네?
심부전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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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대성 심근경증인가 뭐 그런 게 있대요.
경색.
그게 뭐예요? 잘은 몰라요, 저도. 그런데 그런 거에 희귀병을, 희귀병 걸린 사람들이 큰 수술을 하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기력 회복에는 이거만큼 좋은 게 없대.
예. 기력해보면 진짜
그래요? 아, 장사해 보셨으니까 알죠?
병후, 응, 병후 기력, 기력 회복에
아니, 오십견도 고치고 기러기 장사도 하시고 에이아이 때문에 망하셨다면서요?
네. 에이아이 세 번 맞았어요.
<laughs>
우리 에이아이 세 번 맞고 다시는 이제 오리 기러기 안 한다고 그러니까 다 저, 전부 소, 시켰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제 또 다시 또 하다가 보니까 또, 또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근데 여러분 제가 놀란 건요. 오늘 제가 와서 가슴이 너무 벅찼어요. 어떤가 벅찼냐면 여기에 아까 그거 뭐죠? 그거? 그거 뭐 고기 뭐요?
아, 이, 잉어.
생선. 잉어랑 또 뭐가 왔죠?
맥이.
잉어, 메기, 붕어를 잔뜩 가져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사셨나 그랬는데 주신 거래요. 그래서 어머, 이게 요즘 그렇게 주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와, 좋으신 분이다 그랬더니 아, 지난번에 영월에 산삼을 키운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산삼을 영월에 쌤이 가져오셨다 그래요. 몇 뿌리 가져오셨, 많이 갖고 오셨죠?
많이 하고.
네, 갖고 오셨는데 아, 여기도 다 드셔야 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이 어떻게 한다래? 심, 뭐라 그래요?
신부전증.
신부정증으로 이게 투석을 해가지고 일주일에 세 번 하고 네 시간씩을 한대요.
투석. 일주일에 세 번을 해.
그런데 이분이 그 산삼을 아휴 그래 나눠 먹지, 이 귀한 걸 저 아픈 사람한테 줘야지 그래갖고 세 뿌리를 주셨단나요? 세 뿌리를.
처음에 두 뿌리 드리고, 어, 아이 우리 한 뿌리 더 먹으면 망했노 하면서 한 뿌리 더 주자면서 효과 볼 때 좀 보고로 한 뿌리 더 주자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불러가 줬는데 그 사람들이 두 뿌리 먹고 몸살을 너무 많이 하루 종일 잤대요.
네. 네.
일어나지를 못해가지고 그래는 그래 이제 와서 한 뿌리 더 가가라 그러니까 어, 오기는 오는데 형님한테 가면은 이제 형님 아우 이라 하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형님한테 가면은 우리 산삼 먹고 채가 이래 못 일어났다 소리 하지 말자 하면서 이제 비밀로 하자 이랬다. 그랬는데 와서 한 뿌리 더 가가라 거의 대답은 안 해.
예.
<laughs> 그러더만은 아이고 그래 산삼 먹고 그래 몸살을 많이 한단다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죽다 살았다면서 하루 종일 자고 그래 응.
맞아요. 예, 구십 대신 분이, 구십 대신 분이 그, 네.
깨어나 놓으니까네 죽을 미개가 깨어나 놓으니까 또 이래 또 그대로 또 그 자리 또 또 잡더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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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금 좋아지는가 봐요.
좋아졌죠?
좋아져도 뭐 완전히
네 시간, 네 시간 투석하신 분이 지금 몇 시간이요? 이제, 네.
그래도 거의 네 시간은 하는데 그 하고 나면 완전 파김치가 되는데 조금 덜한대요.
네. 예, 그런데 그, 제가 그 산삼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할머니가, 구십 넘으신 할머니가 하도 기력이 없으셔서 몸이 아프셔서 그 산삼을, 오래된 거 산삼을 하나 한 뿌리 드렸더니 삼 일 동안 안 깨어났대요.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안 깨어났는데 그걸 삼 일 후에 지금까지 아프시질 않대요. 그 할머니가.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또 뭘 드렸어요?
<laughs> 그거 뭐 그냥 그런 것까지 뭐 이야기합니까?
네, 말씀해 보세요 한번.
그냥 미숫가루 조금 해가 달라 먹은 게지.
미숫가루를, 미숫가루를 여러 가지 넣으셔가지고 그거를 팔지도 못하시고 그거를 그냥 주-, 드렸대요. 그 몸 건강하시라고. 근데 제가 맨날 여러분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고 사람을 이롭게 하자고 늘상 그랬는데 이분이 그렇게 지키고 두 분이 사시니까 그분은 드릴 게 없다고 고기를 주신 것 같아요. 생선을, 그, 그 물고기를 잡아서 드린 것 같아요. 너무나 두 분의 관계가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삶이 아닐까요? 우리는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에너지를 받고 살아는 거죠. 혼자는 못 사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저도 잘못 사는 게 너무 많아서 이제 반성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지금 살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 오리, 이 저기 기러, 자꾸 오리래네. 우리가 오리라서. 기러기 고기 많이 드시고 이분도 좀 잘 살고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그러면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는 거죠, 여러분. 자, 그때까지 우리는 서로 소통하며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